여러분, 대한민국의 안보가 다시 한번 기로에 섰습니다. 문재인 정권의 허무맹랑한 실험으로 국가의 뿌리가 흔들렸던 그 시절, 우리는 아직도 기억합니다. 그런데 지금 이재명 정권이 지금 다시 자주라는 이름 아래에 국가의 생존을 건드리려 합니다. 오늘 우리는 전시작전 통제권 전환이라는 폭탄을 들여다보려 합니다. 이게 왜 위험한지, 왜 지금이 아닌지를 한동훈 전 국민의힘 대표의 발언과 함께 차분히 그러나 분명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먼저 기본 개념부터 잡고 갑시다. 전시작전 통제권, 줄여서 전작권이라고도 부르죠. 전쟁이 터졌을 때 우리 군을 누가 실제로 지휘하느냐, 이 문제입니다. 현재는 한미연합사령관, 즉 미군 장성이 연합사령관으로 한국군과 미군을 함께 지휘합니다. 즉 한미가 공동 책임 하에 유기적인 작전 체계를 유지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이걸 한국군 단독으로 가져오겠다는 겁니다. 네, 표면적으로는 자주국방, 군사주권 회복, 네, 좋아 보이죠. 하지만 문제는 그렇게 간단하지 않습니다. 한동훈 전 대표 이번 문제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문제는 시기 그리고 조건이다. 맞습니다. 타이밍과 상황이 핵심입니다. 이재명 정부가 추진하는 전작권 전환, 이재명 정부가 말하는 타이밍은 지금입니다. 지금 북한은 핵무장 속도를 늦추지 않고 있고 중국은 인도 태평양에서 영향력을 확대하고 있죠. 미국조차 상황이 혼란스러워서 한반도 안보에 전력을 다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이런 때에 전작권을 한국군 단독 지휘로 가져온다. 한미동맹의 전략적 연결고리를 스스로 약화시키는 겁니다. 이건 일종의 자해입니다. 여기서 진짜 중요한 문제가 하나 더 나옵니다. 여러분 들어보셨죠? 핵우산. 한반도 유사시 미국의 핵자산, 즉 전략폭격기, 잠수함, 핵항모 등이 자동 개입되는 확장 억제력이 우리가 믿는 마지막 보루죠. 그런데 전작권을 한국군 단독으로 전환하게 되면 미국의 핵우산, 이 운용 체계와의 연결고리가 약해질 수 있다는 게 전문가들의 지적입니다. 한동훈 전 대표도 분명히 지적했죠. 핵우산 같은 민감한 자산에 대해 우리 군의 접근권이 제한될 가능성이 크다. 자, 이 말의 무게 아시겠습니까? 우리 스스로 미국의 핵우산에서 한 걸음 물러나는 겁니다.
이번 추진이 어디서부터 나왔는지도 봐야 합니다. 전작권 전환, 사실상 문재인 정부의 국방 실험 중 하나였습니다. 자주국방이라는 미명 아래에 한미연합훈련 축소하고 9.19 군사합의로 DMZ 경계 약화시키고 북한은 입도 뻥끗 못하면서 군만 쥐어짜던 그 시절, 그 정책의 연장선에 이재명 정부의 이번 결정이 있는 겁니다. 한동훈 전 대표의 경고는 문재인식 안보관을 다시 반복하지 말라는 말이기도 합니다. 민주당은 왜 이렇게 전작권 전환에 목을 매느냐? 트럼프 2기 정부가 우호적일 수 있다는 겁니다. 이 말은 뭐냐? 지금 아니면 기회가 없다는 거예요. 하지만 정말 트럼프, 정말 전작권 전환에 우호적일까요? 트럼프 대통령 방위비 더 올리자고 나올 가능성 크고 주한미군 철수 카드도 언제든 꺼낼 수 있는 사람이죠. 그런 사람한테 우리 작전권 돌려줄래요? 라는 걸 기대하는 것 자체가 도박이죠. 국가의 생존을 정권의 성과쇼에 걸겠다는 겁니까? 잠시 역사를 봅시다. 1994년 김영삼 정부는 평시 작전 통제권만 미국에서 가져왔죠. 전시 작전 통제권 그대로 남겨뒀죠. 왜 그럴까요? 그만큼 신중했던 겁니다. 전시 상황에서 미군과의 작전 통합, 명령 계통 유지가 생존에 직결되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재명 정부가 그 균형을 무너뜨리려는 거죠. 김영삼도 하지 않은 일을 이재명이 하겠다는 겁니다. 정말 누가 더 보수적이고 현실적인가요? 한동훈 전 대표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안보가 아닌 자주, 생존이 아닌 자존심을 외치는 우를 범하지 말라. 이게 핵심이죠. 국가 안보는 감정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자주, 이 단어 하나에 휘둘려 핵우산도 포기하고 한미연합작전 체계도 포기하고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위태롭게 하는 일 절대 있어서는 안 됩니다. 이재명 정부가 지금 해야 할 일은 전작권 쇼가 아니라 북한의 도발을 억제하는 현실적이고 냉정한 안보 전략을 세우는 겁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 사안은 보수, 진보 이런 정파 싸움이 아닙니다. 정권의 실적 쌓기냐 국가의 생존이냐의 문제입니다. 우리는 문재인 정권의 안보 실험이 남긴 결과를 봤습니다. GP 철수, 9.19 군사합의, 훈련 축소. 그 결과는 북한의 도발 강화, 미군의 신뢰 약화였습니다. 이제 또 다른 실험을 하려는 이재명 정권. 전작권 전환은 이렇게 많은 조건이 필요한 어려운 문제입니다. 우리는 경고해야 합니다. 더는 안보를 가지고 정치적 도박하지 말라고.
네, 국가의 안보 실험 대상이 아닙니다. 감정과 자존심으로 지켜지는 게 아니라 냉철한 전략, 강력한 동맹, 그리고 정확한 타이밍으로 지켜야 하는 겁니다. 한동훈 전 대표의 말 결코 가볍게 들을 수 없습니다. 이재명 정부가 진정 대한민국의 안보를 위한다면 이 목소리에 귀 기울이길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